최근 일본 앞바다에서 집단 폐사된 채 발견된 정어리떼로 일본 열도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홋카이도 바닷가를 뒤덮은 정어리떼가 집단 폐사된 영상이 공개된 이후 해외 언론과 소셜미디어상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와 연관성을 지적하는 글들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일본 고바야시 아사키 외무성 대변인은 최근 기자회견에서 일부 언론이 정어리류의 표착과 처리수의 해양 방출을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도하고 있다며 수산청은 정어리류의 표착은 결코 드문 현상이 아니며 처리수의 해양 방출 이유를 삼을 근거가 없다며 설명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애초 처리수 해양 방출 이후 수산물과 해수를 모니터링하고 있지만 비정상적인 숫자가 일절 검출되지 않아 방출이 안전하게 이뤄지고 있는 것으로 과학적으로 확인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홋카이도 하코다테시 해안에 집단 폐사한 정어리떼가 백사장 1km 정도 뒤덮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고 중국 인민일보 계열의 환구시보는 방사능 오염수 관련 의혹이라는 제목으로 정어리 집단 폐사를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영국의 대중매체인 데일리메일도 최근 수천 톤의 물고기 사체가 일본 해안으로 밀려왔다라는 제목으로 관련 내용을 보도하면서 일본이 후쿠시마 방사능 처리수를 바다에 방류한 뒤에 일어난 일임을 강조했습니다. 이후 일본 언론은 정어리 떼죽음과 오염수와는 무관하다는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해 집중적으로 해외 언론 보도를 방어했습니다. 일본 언론은 오염수 방류 전부터 이 같은 물고기 집단 폐사 사건은 종종 있어왔다는 점을 부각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정어리떼가 대형 물고기에 쫓겨 결국 해변으로 피해온 결과일 수도 있다는 관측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일본 외교부는 재외공관을 통해 과학적 근거에 근거하지 않고 보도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내용을 해외 언론들에 전달하며 진화 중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일본 수산물 수입을 금지시켜야 한다. 절대 먹지 말자. 정부에서 결정을 못하면 안 먹으면 된다. 중국에서 거부한 오염된 수산물을 한국에 수출을 왜 하냐. 우리 국민이 방사능에 오염된 수산물을 돈을 주고 사 먹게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며 일본 정부와 한국 정부를 비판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와주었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2068-6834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2068-6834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